할렐루야. 우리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18절 말씀부터 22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하나님 은혜 말씀 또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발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아버지 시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간밤에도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쉬게 하시고 우리 생명을 또 한 날 연장시켜 주시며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찬양하고 또 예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또 만나를 먹여주셔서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의 삶에 하나님 승리와 복이 되게 하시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중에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체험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좋은 마음 밭으로 받는 믿음의 훈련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입을 열어서 아멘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마음으로 받으면 여러분 30배, 60배, 100배 결실의 약속의 말씀이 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받는 중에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고 지혜가 임하며 병이 고침받는 축복의 기적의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요, 지금 계속해서 마태복음 9장 말씀에서요, 지난 시간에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왜 당신들은 금식 안 합니까? 당신네 제자들은 찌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그 이유는 이 바리새인들이나 그 당시 율법주의자들은요, 자기네들이 임의적으로 만든 거예요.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 자기네들이 금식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또 거룩하게 살자, 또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자, 아마 그런 마음이겠죠. 그런데 이건 율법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왜 당신네 제자들은 금식 안 합니까? 라고 예수님께 와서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해를 돕기 쉽게 바리새인들이나 그 따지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새 포도주는 또 새 부대에 넣어야 되고, 또 헌 옷에 새 천으로 꼬매 입으면 안 된다. 왜? 터진다.
이 말은 하나님의 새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전통적인 것을 가지고 규제하고 그렇게 하지 말아라. 수용할 수 없다. 오히려 너희 거 다 버리고 새 복음으로 받아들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또 18절 말씀부터 22절 말씀에는 우리가 마지막 절까지 봐야 되는데, 이 상당히 말씀은 짧은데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서요. 제가 먼저 한 가지 사건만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18절 말씀 보면은요, 예수께서 이 말씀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그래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실 때 한 관리가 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절하며 이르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관리가 누굴까요? 자, 이 부분을 마가복음 5장 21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자, 시작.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자, 보세요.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를 보면은 지금 예수님께서 금식이 논쟁하고 있는 그 장소입니다. 마태집이에요. 그런데 그 이 마태집 근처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21장에 있는데 배를 타고 건너가 바닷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말씀의 관계 속에서 있는 시차적 관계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금식에 관한 논쟁을 하시고 그 근처에 예수님 바닷가에 이르렀을 때라고 하는 이 마가에 보는 그 시점과 마태는 그냥 단순하게 보는 시점하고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2절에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자, 지금 누굽니까? 누구를 가리켜요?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오늘 본장에는 누구라고 말하잖아요. 그냥 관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와서 뭐라 그래요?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시작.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예. 예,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자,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두 번째 사건을 얘기할 때, 후반절의 사건을 얘기할 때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회당장 야이로가 다른 데 보면은 죽어가고 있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장에는 지금 예수께서 하실 때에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니라는 시차적 견해가 있다. 죽었다는 말과 죽어가고 있사오니 이런 관계예요.
그때 지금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뭐예요? 오늘 본장에 보면은 19절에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 지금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요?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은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랬습니다. 가는 중에 누가 나와요? 12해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옷가를 만져서 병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이 혈루증이라고 그랬잖아요. 혈루증을 하이볼로에오라고 말하는데, 이 하이볼로에오라는 말은 피를 흘리다라는 뜻입니다. 피를 흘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혈액이 응고해주는 그런 응고해주는 인자가 부족하여 가지고 피가 잘 멈추지 않아요. 한 번 하면 피가 잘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출병이라 그래요. 예. 구약성경에 보면은 레위기에 나오는데 레위기 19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 유출병이라고 그러고 또 하나는 그것을 유저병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주경가들은 이 여인의 병을 고질적인 병이라고 그래요. 또 하나는 부인병으로도 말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 이 병에 대해서는요, 레위기 15장에 보면은 레위기 15장 2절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15장 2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자, 유출병이라고 그래요. 그때 유출병이라고 말해요. 피가 계속 나는 병을 유출병이라고. 지금 여인이 혈루병이에요. 그래서 유출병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예, 부정한 자가 돼요. 그러니까 레위기에서 부정한 자가 되면 어떻게 해요? 같이 못 살아요. 가족하고 같이 못 살고요. 그 다음에 그 동네에도 그 지역에 그 백성이 머무는 나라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 밖에 진영밭에 멀리 1km 이상 떨어진 곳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혼자 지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왜? 부정자. 그리고 만약에 그 여인이 뭐 가족이 보고 싶다, 누가 보고 싶다 와서 그렇게 오면요, 돌에 맞아 죽는 겁니다. 쳐 죽여도 아무 상관 뭐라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 5장 25절 보겠습니다. 시작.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자, 12해를 혈루증 똑같이 지금 이 복음 마태복음하고 같이 공관복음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 5장 25절에는 12해를 자, 똑같이 말합니다. 그 다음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자 보세요.
지금 마태복음에는 그냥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자가 겉옷 만져가지고 나섰더라 그러는데, 마가복음은요 26절에 5장 20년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다고. 그리고 그다음에 아무 효용도 없어요. 그리고 더 중해졌습니다. 그러던 차에 그래요. 그러던 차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 뭐 여기에 어느 병원이 좋다, 어느 곳이 좋다, 어느 것이 또 어느 누가 낫다, 어느 약이 좋다, 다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러니 얼마나 돈을 허비했겠어요. 있는 것도 다 허비했습니다. 그러나 병이 안 나서요. 오히려 더 중해졌습니다. 그러던 차에 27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는 보세요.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자, 마태는 이 부분을 빼고 그냥 예수님이 와가지고 옷자락만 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의 형편과 상황을 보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뭐예요? 최악의 상황이에요. 돈도 없어요. 모든 거 다 잃었어요. 몸은 더 아파졌어요. 왜? 안 낫는 거예요. 온갖 방법을 다 써봐. 그러던 상황이 있을 때 뭘 들어요? 중요한 겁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소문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말로 끝나면 안 됩니다. 자, 소문을 듣고 오늘 본장이에요. 예수님의 뒤로 와서 뭐만 겉옷을 만지기는 내 병이 낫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 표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여인은 예수님 뒤로 왔어요. 자, 우리는 소문 들어요. 야, 저기 병이야. 말씀의 능력이 있어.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은 모든 걸 다 해결합니다. 자, 들어요. 이걸요, 소문이에요. 소문보다 더 확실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듣고 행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요, 들어요. 듣는 게 중요하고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들었다면 반드시 이 여인처럼 행해야 돼요. 여기 행함의 믿음이 따라요. 마태복음 7장 26절 말씀 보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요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자, 뭐라고 말해요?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 나중에 후반절에 보면은 바람 불고 풍수가 나면 다 무너져요. 자, 이런 부분들을 야고보서 1장 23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25절 시작. 예, 예, 실천하는 자는 예, 이 사람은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듣고, 오늘 이 여인은 소문 들었어요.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요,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 마음에 믿음이 있는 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내가 낫겠다는 그 마음이 왔어요. 그래서 그 옷자락을 만질 때 그렇게 하니까 문제가 해결돼. 병이 고침받았어요. 이 여인은 자기 병을 알아요.
뒤로 왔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자기 병을 안다 이 말입니다. 자기는요 불치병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전면으로 갈 수, 학자들은 그 부분을 전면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자기는 부정죄예요. 나가다가 죽게 돼 있습니다. 21절에 보면은 본장에 제 마음에 중요한 게 바로 거기 있습니다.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긴 거거든요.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여러분, 믿음이 여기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에게요, 나는 예수님, 저 예수님 그냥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낫겠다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봅니다. 저는 사모함이라고 봐요. 소문을 들었어요. 아, 나도 저 예수님 만나고 싶다. 나도 저금 예수님, 나도 병 고침 받고 싶다. 나도 해결하고 싶다. 나도 이 기적이 하나님 축복으로 바꾸고 싶다. 나도 행복해지고 싶다. 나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싶다 라고 말하는 그 마음의 믿음이 그 여자 여인에게 간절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간절함이에요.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는 그 마음의 표현이 바로 저는 그거라고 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소문 듣고 바로 예수님께 나왔어요. 여러분, 믿음의 마음은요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만 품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믿음의 마음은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믿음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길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이 본절은 21절은 원문에 보면은요 미완료 과거형이라고 그래요. 미완료 과거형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즉 이 말이 무슨 말? 즉 이는 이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나을 것이라고 계속하여 다짐하고 확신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 나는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병이 고침받을 수 있어라는 그 마음을 계속적으로 중단하지 않고 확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다짐했다는 거예요. 확신했다 이 말이에요. 믿음이 빼앗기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 어떤 생각에도 그 마음의 열정을 누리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귀는요, 안 돼. 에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렇게 해도 안 돼. 에이, 그렇게 한다고 돼. 이렇게 마귀는 부정적이에요. 성령은요 계속. 그래서 22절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께서요 안심하라 그래요. 마태복음 9장에도 나왔습니다만 2절에 보면은 우리가 뭐 본장 2절에 보면은 누구 보고 그래요? 중풍병자한테 그러잖아요. 2절에 보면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 이르시되 작은 자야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자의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믿음을 보시고 안심하라. 여기 보면 그 여인을 보시고 병이 고침받은 것을 알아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알고, 야 누가 만졌어? 아무도 안 만졌대요. 야 그래도 내 능력이 나갔어. 그때 그 여인이 무릎 꿇고 자기인 줄 알고 예수님의 무릎 꿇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딸아 안심하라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우리는 뭘 봐야 돼? 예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구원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병 고치는 목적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원 속에 하나님의 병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은총 속에, 그 속에 모든 것들이 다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혈루증으로 병 이거 고침받는 거 중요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 방법으로 이 여인이 했던 방법을 보세요. 어떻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인은요, 좋다는데 의원 누가 좋네? 이 일이 잘 된다네, 요렇게 하면 잘 된다네, 요렇게 하면 잘 된다. 세상 방법으로 다 해봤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요, 세상 방법, 아직도 세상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더 의존할 때가 많아 있을지 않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그 말 들으면요, 그 손해봐요. 오히려 더 중해졌다 그랬어요. 재물이 다 날라갔습니다. 오히려 더 병은 중해져서 더 심해져요. 더 형편이 나중보다 더 나빠집니다. 이 혈루병 여인처럼 빨리 예수님 잡으세요. 예수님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빨리 하나님 예수님 앞에, 멀리서 예수님 못 잡아요. 이 여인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말이 이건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것은 죽음을 각오한 용기예요. 문제 해결받기 원하면 그 용기가 필요해요. 그 결단이 필요하고요. 자, 다 그렇잖아요. 우리 여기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분들 다 나 그래 해결받고 이거 다 잘 되고 됐으면 좋겠어. 그 마음 안 가지고 계신 분 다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려면 결단하고 주님 앞에로 한 번이라도 더 나와서 만나야 돼요. 그건요, 다른 거 없습니다. 첫 번째가 예배예요. 수요일날 나오고요, 금요일날 나오고요. 온라인 예배 드리는데, 예, 드려요. 근데 그 마음을 이기고 나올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걸 보시는 거예요, 예수님. 뭐 예배 드리는 건데 뭐 그렇게 드려도 뭐 드리는데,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형편과 그 상황을 여러분, 그 형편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문제 해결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안 그래요? 그 형편, 그 상황보다도 지금 내가 당면하고 문제가 빨리 해결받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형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가 중요하고 빨리 해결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예수님께 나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보다도 먼저 더 우선이라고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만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이 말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을 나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너 이렇게 해. 그러면 해결돼. 이렇게 하면 해결받을 수 있는 거야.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음성 듣고 하나님 안에서 결단하시고 주의 말씀 붙잡고 여러분도 주 안에서 또 승리하시는 오늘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 한 부르시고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와라바사라와사스나라 카바라바스. 주여, 아버지 와라바사라와.